귀마대 원앙소년. 자, 궁사다 상 나오겠지? 먼저 때리기. 삐뚤군 공격형입니다. 상대 젊은 프로 기사네요. 아, 그래요? 진짜 그러면은 마음에 든다. 삐뚤군 공격 장기를 두는 프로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져야 돼. 좀 이런 다양한 뭐 양귀마 면상이라든지 양기상이라든지 다양한 삐뚤군 공격형, 이게 너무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뭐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차달라 했을 때, 먹었을 때, 포장 쳤을 때, 차로 먹으면 차가 잡히니까 멍군했을 때, 차대가 됐을 때, 상을 먹었을 때, 차가 한 칸 들어가서 외통을 노렸을 때, 말을 변으로 띄워서 차달라 하면서 외통을 막았을 때 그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를 한나라는 머릿속으로 그림을 다 그려놔야 실제로 포가 넘었을 때 당황하지 않고 포장을 맞고 상이 잡혔을 때 차대가 되고 나서 차가 아닌 포가 들어가서 마의 멱을 막으면서 외통을 노려주면은 닫았을 때 차장치고 말을 눌러볼 수 있겠구나. 그러면 포가 마의 멱을 막고 있으니까 말을 잡을 수 있겠구나 정도까지 충분히 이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야, 잠깐만. 차장치고 비키면서 장군하면 어떡하지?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그 수를 빠뜨렸습니다. 졌다 이거. 아, 못 봤네. 차대가 이루어지면 끝나고 복귀 한번 해드릴게요. 네. 네. 제가 말한 그대로 됐죠? 아! 아까 포로 막으라고 했는데 결국 차가 한 칸 들어서 가지고 막아 떠서 차달라 하면서 외통을 막아주면은 차가 이게 조금 갈 데가 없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가 한 칸 들어섰기 때문에 변으로 뜨겠죠. 막아 떠서 차달라 하면서 공격과 수비가 동시에 되는 한 수를 두게 된다면 아, 차가 곤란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마가 안 뜬 이유는 사실은 이제 차장을 치는 게 아니고 3선으로 가서 포달라를 해버립니다. 그럼 상대는 포를 지킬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마달라 하면 어떻게 돼? 여기 산길이니까 차를 못 지키고 졸로 당기면 포를 먹어버리고 마가 꼼짝없이 잡히게 됩니다. 방금 떴으면은 포달라 하고 나서 마잡기가 있어요. 거기까지 보고 마가 뜨지 않는 겁니다. 차장에 마달라 차장 쳐서 엉덩이를 올려줄 거고 여기까지 이제는 이제 공격이 없습니다. 요거를 이제 좀 내려서 포의 귀환을 좀 방해를 해볼 거고 다음 수에 이제 내려서 포달라 집에 가겠죠? 일단 사달라. 자, 일단은 상대 포가 1, 2 하기 전에 바로 1 차를 쫓기 전에. 왜냐면 이제 포가 넘어왔을 때 차장 치고 차장 치고 반복수 걸리면 나중에 차가 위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반복수를 할 수가 없는 불리한 반복수예요. 바로 사달라 포를 넘기라는 거죠. 얼른 포를 넘겨서 안전하게 포가 귀환해서 제대로 된 형태를 잡지 말고 포를 빨리 면포를 뒤로 넘겨서 어쨌든 우리가 중포 넘어와서 공격할 수 있게끔 좀 불리한 형태, 우형이 돼달라. 오케이. 이러면은 우리 뜻대로 일단은 만들어졌고 차달라 마달라 양거리 차장 치고 벗어난 상태에서 이제 다음 수를 읽으면 되겠네요. 어허, 잠시만. 왜 저 포가 넘어가지? 야, 조금 아쉬운걸. 이 포가 좀 빠졌다면은 나중에라도 이제 여기를 박살 내고 이렇게 해서 이제 포달라 하고 그 포 살리면은 차장 치면 외통이잖아요. 그런 각도 한번 볼 수 있었다는 거. 거기까지 본 건가? 그래서 포가 안 빠지나? 포가 빠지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지금은 이제 살을 내리면은 차달라, 차달라, 막일. 우리 차가 잡히네요. 그러면은 이건 잠깐만 자, 일단은 살자. 살고 보자. 일단 마달라. 내리면 차가 잡혀버리니까. 네, 그럼 다시 마달라. 어렵다, 수비. 진짜 까다롭네. 이 삐뚤궁 장기 할 때는 상대 차가 삐뚤궁 한쪽으로 절대로 들어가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저도 이제 삐뚤궁 장기 연구를 많이 했었거든요. 귀마 대 귀마에서도 이제 삐뚤궁 공격형이 이제 가능하다는 거 아시죠? 네, 해봤는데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게 삐뚤궁 한쪽으로 상대방 차가 들어와 있으면 안 돼. 그게 딱 한 가지 조건이 그거예요. 컷!
오케이. 이제 마도 나왔겠다. 수비가 이제 매우 약하다는 거. 먼저 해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뭐 일단 차로는 안 먹을 거고, 차로 안 먹는 이유는 아무래도 간접적으로 1! 일단은 이제 먹었을 때, 차장했을 때, 내렸을 때 상장에 외통각이기 때문에 먹었을 때, 차장했을 때, 천궁했을 때, 상장했을 때, 옆으로 돌리면 차장했을 때, 사로 막았을 때 외통입니다. 그럼 다시 먹었을 때, 차장했을 때, 올렸을 때, 상장했을 때, 차로 막았을 때 차달라 하면 차가 잡히긴 한데 우리 차도 이 선에서 걸려있기 때문에 차장하고 차는 살아버리면 차장 치면 내려버리면 아 망했네. 안 되네. 차장에 아 이거는 이제 너무 아쉽네. 상장에 조금 아쉽네요. 일단 우리 차 살리고 아 요거 할 시간이 없는 거야. 딱 한 수 모자라네. 아쉽게도 차로 막는 수가 있어 버렸습니다. 이제 도망가죠. 야 이거라도 먹자 뭐. 동점입니다. 여기까지가. 자 지금도 차달라 했을 때 차가 빠진다면 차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뭔가 궁을 내린다거나 해서 이제 방어를 먼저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만히 있으면은 이제 무조건 오케이. 여기까지가 이제 동점. 수를 한번 내봤는데 일단 실패입니다. 포 너무 아깝네. 그 포 살려가지고 중포하면 너무 좋거든. 너무 아깝다. 뭐 이거 나중에 차장 치고 포장 치고. 오케이. 아이고 이거 차장 맞고 포장 맞겠네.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차장 맞고 포장 맞아야겠다. 사가 위험에 빠졌습니다. 왁싱이 됩니다. 아이고 이거는 너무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궁 올릴 거면서 근데 이제 차장 맞고 포장을 맞는다는 거지. 포장을 맞고 여기를 맞잖아요. 어쨌든 털리는 건 맞잖아요. 다만 이제 상장에 외통 비슷한 게 있다는 거. 우리는 사 한 마리 주고 외통 비슷한 걸 노리는 거죠. 아이 또 병이 잡혔네. 병이 위험하네. 아 실제 장기 두면서는 말을 안 하죠. 자 지금 정리를 좀 하자면 상이 여기만 오면 외통각입니다. 상이 사선으로 와서 상장 각만 나오면 외통이에요. 외통각이 무조건 나올 겁니다. 너무 높은 확률로 99.9%의 확률로 외통일 거야. 상장만 칠 수 있어. 상이 사선으로만 가면 여기 도착만 하면. 그러면 거기로 간단 말이야. 자 거기 있는 애를 어떻게 쫓을까?
하나, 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바로 실행에 옮기기보다는 말을 꺼내는 수를 뒀던 거죠. 말을 꺼내야 이 친구를 쫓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그냥 들어오면 방해할 거니까 거기까지 보고 상보다는 이제 말을 먼저 꺼내고 나서 이제 장기를 두는 건. 네. 네, 마가 없으면 결국에는 이런 수를 둬야 돼요. 그 약간 촌스럽잖아, 그런 수는. 졸로 가면 좀 촌스럽잖아요. 자, 일단 저는 이제 계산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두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말을 빼도 돼요. 왜냐면 이제 먹었을 때 상장 치면 차로 상 먹으면 외통이 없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외통이 없게 두시면 됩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말을 뺐을 때 차로 먹었을 때 상장했을 때 차로 상 먹고 요렇게 외통이 없죠. 그러면 그 수를 안 둬요, 저는. 저는 그렇게 안 둡니다. 저는 외통을 상대가 알아도 못 맞게끔 만들 거예요. 차달라 포달라 먹고 차를 죽여서 외통이 막히면 저는 그게 안 되는 수라고 볼 거예요. 초마 한 개는 아예 안 쓴 건가요? 왼팔 안 쓰고 이기기 뭐 이런 거 하시나 본데.
10초 남았습니다.
1! 진짜 외통이 나올 것 같습니다. 2! 차를 먹으면 마장의 외통이에요. 3! 4! 5! 절대로, 그러니까 이 수는 차를 죽여도 외통입니다. 차를 죽여도 외통이 나오게끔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뭐, 네, 자, 마장에 자, 외통은 없습니다. 네. 이럴 거면은 진작 상장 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진작에 상장 쳐가지고 차장에! 아, 역장군인데 뭐하냐. 아, 너무 아쉽다 이번 판. 자, 2대국. 아, 손에 땀을 쥐는 대국이었습니다. 전판에는. 쉽지 않은 대국이었어요. 그래가지고 16번 기본수가 나오면서 차달라. 자, 16번 기본수가 상을 올리고, 자, 이거 올려가지고 차대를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그런 수도 많이 보시더라고요. 자, 아, 이거 재밌게 두네. 자, 차대하겠지? 이거는 끝났다. 초나라의 형태가 아예 무너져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차대 욕심이 조금 급한 것 같아요. 자, 이거 너무 급해요, 상대가. 여러모로 지금 상장에 차가 잡혔기 때문에 차가 옆으로 빠져야 되니까, 자, 이거 상도 살려주고, 이게 무너졌어요, 형태가. 그러니까 이게 급해서 그래. 포장해! 그러니까 빨리 16번 기본수는 차대를 해야 된다라는 그 어떤 좀 이제 급한 마음이, 자, 면포 자꾸 이제 서두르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조금 느긋하게 한번 가볼게요. 일단 오래 걸리지 넘어오는데. 자, 이제는 좀 무섭지? 뭐 포장에 차잡기. 포장 치면은 거기 또 산길이다 보니까 차 잡기 가능. 궁 옆으로 돌리면 안 되나요? 거기까지 보고 또 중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포장해! 차달라. 굳이 여기로 갈 이유가 없죠. 마가 잡는 게 아니니까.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그냥 별 생각 없이 차를 먹나요? 아니면 상사타? 약화? 차를 취해줍니다. 일반적인 수가 좋습니다. 항상. 그러니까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런 심리, 그런 마인드, 그런 것들이 이제 수읽기를 아주 어렵게 만드는 요소기 때문에 일반적인 수가 좋습니다. 항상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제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보통. 자, 사 먹고, 자, 마달라. 아이고, 면포 걸렸네. 마달라 사달라. 차장을 노려주겠다는 겁니다. 차장했을 때 뭐 별 생각 없이 만약에 이제 포 먹어요. 차장했는데 별 생각 없이 그냥 안으로 들어온다면 외통입니다. 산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먹고 차장의 보험까지 확실하기 때문에 분명히 차가 올라가는 수가 성립이 된다는 거. 여기까지가 없으면 올라가는 수는 좋은 수라고 볼 수 없겠죠. 근데 이제 뒷맛이 괜찮기 때문에 올라가는 수가 괜찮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효율적인 건 이반적이라고 하나. 좀 매너 채팅 해주세요. 그러면은 뭐 깔끔하게 마만 취해버리면 되고 반대쪽으로 돌겠. 아이고! 아이고, 빨리 빠지다 보니까 상이 잡혔네. 상을 먹으면 상달라 포달라. 그래서 이제 만약에 포를 살리잖아요. 다시 상을 먹었다. 상달라 포달라. 포를 살렸다. 차장하면 차로 막는다. 차장의 외통입니다. 1! 그저 외통만 볼 뿐입니다. 2 3. 자, 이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거 보셨나요? 자, 잘 보세요. 그러면 상달라 하는 거야. 먹는 거야. 상이 없어지는 거야. 자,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영웅이 한 마리 있어요. 상지키기. 차장 치고 마장 치면 외통이야. 여기 상장이라서 부동이거든. 여기서 외통이야. 그러니까 이게 상살리기야. 상살리기. 네, 이게 분명히 영웅마가 있습니다. 이게 상 살리기가 목적이에요. 그게 핵심입니다. 저는 상이 죽는 게 너무 싫어요. 여기서. 맞잖아. 얘가 있어서 외통각인데 얘가 없으면 외통각이 아닌데. 아 봤네. 아이, 상이 죽었네. 차장해! 마장해! 아, 이거다, 이거다. 자, 외통 달라. 1! 자, 이 자리는 말을 빼면서 외통을 방해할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입니다. 1 2. 자, 한 자리. 3! 마지막 연속기가 잘 안 나오네. 줄 달라? 아, 좀 아쉽다. 마장에. 일단 저는 이 자리인 것 같아요. 이 자리로 가면은 그 마장했을 때 올라올 때 차장의 외통이니까 마장 차장 외통.
아, 이것도 마로 방해했다. 야. 마장하고 차장하려니까 마가 또 여기 대기하고 있고, 마장하고 일선으로 가서 외통하려고 그러면 차장 쳐서 외통 방해. 차장하고 말을 빼면 차가 잡혀. 일단은 마장까지는 맞아. 마장해서 궁 올리는 거는 맞아. 앞으로 뜨면은 차대 요청이 왔을 때 마장을 친다. 먹으면 그만인데? 아, 좀 아쉽네. 이게 지금 차대를 하면 안 돼. 차대를 하면 엄청 늘어집니다. 네, 무조건 차대를 하면 안 돼요. 외통이 너무 느려요. 자, 그러면은 외통을 늘려주겠습니다. 외통을 막는 방법이 하나! 차로 버티기, 마장을 친다, 올라오는 한 수다, 맞아. 아, 이렇게 됩니다. 네. 마장에 차로 막으면 욕심 부리면 차로 막는다. 안 올리고. 요렇게 마장 맞으면 차. 오케이. 그러면 자, 이번에는 진짜 못 막지? 밑장의 외통을 차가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차로 말을 먹어야 됩니다. 그냥 궁 올리면서 피하면 되지 않나? 궁을 올렸을 때 말을 뺀다면은 이 자리 외통이라서 이 마가 여기 마장이라서 올리겠네. 여기입니다. 비키면서 뭐 마장에 차먹기 정도. 네. 자, 차장의 외통, 차장의 외통. 두 군데 외통? 둘 다 외통이에요. 그 궁을 일단은 하나밖에 없으면 지금 궁 내려야 돼요. 다른 거 두면 끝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분 또 만났네요. 원앙소년. 고등학생이라고 했었나요? 창칸. 그 프로 기사예요. 그러면 이제 프로가 된 거예요? 자, 이번에는 좀 변칙으로 재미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 의지를 꺾을 만한 수. 상이 나왔을 때 요렇게 접는 장기가 있다는 거. 요렇게 접어버리면 나온 중앙상이 좀 뻘쭘합니다. 왜냐하면 이쪽 거 때리기에도 좀 그렇고. 자, 찾길 확보시켜주면서 삐뚤궁이죠. 아, 때리나요?
때립니다. 오케이. 차대. 어쨌든 막으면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차 갖다 대면 올리면 됩니다. 올려서 상으로 차 달라 하면서 이렇게 차 지키면은. 자, 이제 포 날아올 거예요. 침착한데. 야, 막아놓고 뜨네요. 침착합니다. 막아놓고 거는 거. 상대분 뭐 공격적이긴 하죠. 초반 공격은요, 정신 똑바로 차리면 다 막힙니다. 유연하게 풀어나가면 돼요. 이제 뭐 다 하지 않았나? 상대 카드 다 쓰지 않았나 이제? 그래서 상대가 중앙상을 올렸을 때 2번 졸, 2번 병을 당기는 수가 재밌습니다. 네, 이제는 뭐 다른 친구들이 필요하죠. 아무래도. 살포시 돌려놓고 뭐 요 정도. 상대 수를 한번 예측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거 말고 뭐 할 거 있나? 마땅히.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마음이 급해가지고 일단 병부터 올렸네. 병을 너무 빨리 올려가지고 클릭 미스. 올바른 수입니다. 상장에 차잡기. 올바른 수였어요. 네, 이거 올리는 거를 이제 상대가 지금 수를 날려버렸어요, 결국에. 그러니까 올렸을 때 두고 올렸을 때 뒤로 갔죠. 한 나라는 한 번, 두 번, 세 번 뒀습니다. 순식간에 여러분들도 지금 야바이꾼들이 사기치잖아요. 지 혼자 세 번 두기 스킬입니다. 순식간에 이제 세 번 딱 둬버리고, 근데 결과적으로 진짜 세 번 둔 게 맞아요. 하나, 둘, 셋, 세 번 둔 게 맞습니다. 자, 올리겠죠. 이제 빈틈 발견하고 <laughs> 올립니다. 이거는 이제 뭐, 네, 거의, 예, 뭐 둘지 뭐 거의 정확하게 예측이 가능하고요. 넘어옵니다. 이제 올려서 달라고 합니다. 먹습니다. 먹습니다. 마달라 합니다. 뭐 요 정도. 그래서 저는 말을 살릴게요. 요 정도 되겠네요.
그 자리는 일단 포를 던져서 잘 묶어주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왜 야바위라고 왜 했냐면은 실제로 옛날에는 장기판을 깔아 놓고 어떤 특정 박보 형태를 딱 두고 자 이거 푸는 사람 10,000원 내고 맞히면 100,000원 뭐 이런 식의 야바위가 많았어요. 예를 들어 2,000원 내고 풀면 20,000원 뭐 이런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인간이 절대 풀 수 없습니다. 그런 박보, 길바닥에 있는 박보들은 절대로 못 풀어요. 네, 그 어떤 실력자라도 거의 못 푼다고 보시면 돼요. 못 푸는 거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답은 있느냐? 답은 있죠. 근데 진짜 어려워요. 25수 걸리고 30수 걸리고 이런 거 가지고 오거든. 근데 그거는 정답을 알고 풀어도 잘 안 돼요. 수순이 하나라도 틀리면 실패이기 때문에. 네, 그런 어려운 또 장기들이 있다는 거. 그거는 안으로 들어서면 됩니다. 놀랄 거 없어요. 이게 묶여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마도 못 먹고 병도 못 먹기 때문에. 자, 졸 먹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병이 그냥 잡히면서 이거 말을 빼면 이 친구가 잡히고 이 친구 하면 마가 잡히네. 그래서 차달라 마달라 양거리 차를 살리겠죠. 이제 뒤로 갈 것 같습니다. 뒤로 두 칸 가고 마로 마 먹으면서 차달라 했을 때 차를 이쪽으로 빼면서 말을 살릴 때 이쪽으로 와서 포달라를 하겠다. 그러면 마가 밑으로 빠지면서 상이 말을 지키기 때문에 포달라 하면서 다 살아버리면 됩니다. 마 먹고 졸 먹고 으짜! 자, 근데 이제 상이 지키기 때문에 포는 일단 안전하다고 볼 수 있고, 근데 굳이 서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다음 수는 사선으로 보입니다. 일단 상대가 사선으로 올 것으로. 그럼 이제 사선으로 가서 지켜주면서 상장의 차잡기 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상장 쳤을 때 차로 먹으면 안 된다. 마가 있잖아. 거기까지 보고 상장을 제거시켜 버립니다. 자, 이제 자기 역할 열심히 한 포는 이제 귀환해 줄 거고, 요렇게 넘어서 차달라 한번 하고, 요렇게 또 면포 와서 상달라 정도 지켜주면서 자, 줄달라. 졸병대. 자, 이게 무슨 수일까요, 여러분들? 자, 침착하게 한 땀 한 땀 뜯어봐야 돼. 네. 이 방금은 먹었으면은 앞장에 포장에 차가 잡히게 됩니다. 마달라. 자, 말을 여기나 어디론가 살리게 된다면 차달라. 차 살리면 먹는다. 차달라. 결국에 이제 마도 공짜로 떨어지게 되고요. 이거는 막힙니다. 포도 살려줄 거고요. 포장해! 수웠습니다. 방금은 마지막 수만 보겠습니다. 포장을 요렇게 막으면은 이제 완전히 공짜기 때문에요. 당연히 포장을 이제 멍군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조를 먹을 거예요. 우리도 말을 줍니다. 포를 먹으면서 이 장기를 끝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더 이상 상대가 기물이 없잖아요. 요렇게 해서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